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일 번은 설이, 흔치 않은 품종이죠. 설입니다. 자, 색설화 설이고요. 어, 설 전체를 홍색으로 물들이고 진녹에 중엽의 중수엽으로 편견의 안아피기, 그리고 단정한 봉심을 갖춘 색설화가 아주 아름답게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자, 설입니다. 아주 이쁜 설이고요. 일단은 또 많이 퍼지지 않은 그런 품종이라 어, 귀한 품종이죠. 자, 색설화 설이고요. 신화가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신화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어, 모쪽은 잎끝이 이렇게 잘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잘린 부분들이 있고요. 신화는 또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귀한 품종 색설화 설이. 자, 두 촉에 신화가 두 개 있고 십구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자루가 나옵니다. 자, 설이는 일 번입니다. 서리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두 개 있는 서리뿌리입니다. 취화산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멋진 품종인데요. 자, 취화산은 화려한 황색 무늬가 물들고 거기에 또 매력적인 중륜의 산반호화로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두터운 화육과 그리고 안으로 가져 있는 화형 건설의 설판이 매우 아름다운 품종입니다. 자, 취화산 아주 굉장히 이쁜 꽃이죠. 취화산 같은 경우 지금 다섯 총이나 됩니다. 자마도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이십육 점 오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산반호화 취화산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죠. 어, 세력도 굉장히 좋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풍성한 자, 취화산이고요. 신화가 이렇게 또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전진촉이죠. 아주 이쁘게 올라와 있는 전진촉이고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자, 이런 개체들이 역시 꽃이 이쁘게 나오는군요. 자, 산반호화 취화산 다섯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취화산은 이 번입니다.
취화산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취화산 뿌리입니다. 홍화 삼홍입니다. 삼홍 같은 경우는 입에는 저렇게 홍화반에 서호반의 무늬가 잘 발현이 되는 개체고요. 여배와 화해를 같이 감상하실 수 있는 품종입니다. 꽃잎은 둥그런 대륜의 꽃으로 광엽인 잎과의 조화가 아주 아름다운 품종인데요. 자, 홍화 삼홍, 인기가 꾸준한 품종 중 하나이죠. 여배와 화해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삼홍. 자, 본 삼홍은 두 촉에 신화가 두 개가 있고요. 십육 센티미터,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홍화 삼홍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모촉에도 저렇게 화려하게 서호반의 무늬가 아주 아름답게 잘 발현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쁜 여배품으로 그리고 화해품으로 감상하실 수 있는 좋은 품종 삼홍, 두 촉에 신화가 두 개 있는 삼홍은 삼 번입니다. 삼홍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두 개 있는 삼홍뿌리입니다. 삼반호입니다. 아주 잎폭도 넓어지면서 발전할 가능성이 많아 보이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삼반호고요. 이렇게 이쁘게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자, 일 엽, 이 엽 모두 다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있고요. 자, 아주 이쁜 삼반호인데요. 자, 이쪽 오촉이죠. 오촉에는 이렇게 약간의 반점들이 조금씩 있는데, 자, 전진촉이 아주 이쁘게 잘 올라와 있습니다. 자, 삼반호 전진촉 포함해서 두 촉에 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십오 점 오에 일 점 일 전후가 나오는 자, 삼반호고요. 아주 이쁜 품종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머리가 잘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쪽은 또 삼 반, 삼 반으로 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자, 삼반호 전진축 포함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삼반호는 사 번입니다. 삼반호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삼반호 뿌리입니다.
수정 삼반입니다. 엽성도 아주 좋은 수정 삼반인데요. 자, 아주 이쁜 종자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수정의 잎을 하고 있고 무늬가 잎장마다 고르게 들어가고 엽성도 나름 좋은 그런 개체인데요. 아주 이쁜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수정 삼반 신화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는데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자, 수정 삼반. 자, 이쁜 개체로 보여지고요. 자, 수정 삼반 오 번입니다. 수정 삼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 벌브 하나가 있는 수정, 수정 삼반 뿌리입니다. 정두화 정동입니다. 이 정동 같은 경우는 두터운 꽃잎에 윤기까지 흐르는 건강미가 넘치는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자, 강건하고 번식력까지 좋은, 그리고 화형은 변함없이 정두화 형태로 개화가 되는 아주 또 좋은 품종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한국 춘란 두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하나라 할 수 있는 자, 정두화 정동. 자, 본 정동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십사 점 오에 약 일 점 일 전후가 나오는 정두화 정동입니다. 자, 전형적인 그 두화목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정동 신화도 이렇게 잘 올라와 있고요. 자, 잎장에 이런 약간의 흠이 조금씩 있습니다. 신화는 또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정두화 정동 굉장히 이쁘죠. 두 축의 신화 하나 십사 점 오에 일 점 일 전후가 나오는 정두화 정동은 육 번입니다. 두화 정동 뿌리입니다. 두 축에 신화 하나 있는 두화 정동 뿌리입니다. 죽음소심 구담입니다. 이 구담 같은 경우는 후육에 중수엽으로 강건하면서도 번식력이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발색 또한 쉬워서 화통을 늦게 씌워도 발색에 어려움이 없는 우수한 품종의 죽음소심 구담입니다. 자, 본 구담은 네 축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죽음소심 구담입니다.
자, 세력이 어느 정도 돼서 잘만 하면 꽃도 달 수 있는 그 정도의 세력은 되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자, 자, 이대로 배양하시면은 아주 좋은 화형의 주금소심 구담을 감상하실 수 있을 텐데요. 자, 구담은 네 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구담. 자, 칠 번입니다. 구담뿌리입니다. 네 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구담뿌리입니다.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주금소심 천사는 영광의 산지로 화형과 색상이 빼어난 이해품의 소심으로 인기가 굉장히 좋은 품종인데요. 대한민국 남명품 박람회 대상을 비롯해 각종 전시회 및 대회에서 수많은 대상을 차지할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 중 하나입니다. 주금소심 천사. 본 천사 같은 경우는 전진촉 포함해서 두 쪽짜리고요. 구 점 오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데요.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개체죠. 자, 아주 화형과 색감이 빼어난 주금소심 천사고요. 역시 종자목으로 좋은 개체입니다. 천사 전진쪽 포함해서 두 쪽짜리 천사는 팔 번입니다. 천사뿔입니다. 두 촉짜리 천사뿔입니다. 백화소심 백설입니다. 백설 같은 경우는 진도가 산지고 김종식님께서 명명을 하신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자, 신화는 산반으로 출하를 하면서 소멸이 되고 백화소심 중에 대륜으로 설백의 화색은 개화 후 점점 더 후발색으로 백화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백화소심. 자, 소심의 약까지 겸하고 있는 화형이 우수한 백화소심 백설입니다. 역시 많은 개체가 있는 그런 품종이 아니고 가끔 이렇게 나오는 그런 품종인데요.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화형도 굉장히 우수하지만 또 후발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점점 백화소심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는 좋은 품종입니다. 자, 백화소심 백설. 지금 이 백설 같은 경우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아, 자마가 약 한 세 개? 어, 자마가 한 세 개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한번 벌브도 크고, 어, 작도 사이즈도 있으니까 아, 있는 자마들은 아마 신화로도 한번 다 밀어볼 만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이 드는데요. 한번 또 보시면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거하게 생기면 또 제거하시면 되고요. 자, 백설 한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고 사십삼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자, 백화소심 백설입니다. 아, 사이즈가 사-, 상당하죠. 자, 백화소심 백설 구 번입니다. 백설뿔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는 백설뿔입니다. 자, 금계 산반노코입니다. 굉장히 작도 사이즈가 되고 잎폭도 넓은 광엽의 금계 산반노코인데요. 새까마며 잎폭도 굉장히 넓어서 관상미가 넘치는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이쁜 금계 산반노코, 굉장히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 품종이고요. 자, 신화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계 산반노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이십삼 회 폭이 약 일 점 일 전후까지 나오는데요. 자, 이런 형태로 또 몇 촉 만들어 놓으면은 전시작으로 아주 훌륭한 품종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금계 산반노코 한쪽에 신화 하나, 십 번입니다. 금계 산반노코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금계 산반노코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